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대선 출마론에 이은 대선 차출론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한덕수를 사퇴시켜 무소속으로 밖에서 대기시키다 국민의힘 경선 후보가 선출되면 통합을 명분으로 재경선을 요구해서 한덕수를 대선 후보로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문제는 한덕수 대행의 애매모호한 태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대선 출마와 관련해 고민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선거를 공정하게 관리해야 할 의무가 있는 권한대행의 대선 출마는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는 매우 중대한 문제입니다. 국정을 볼모로 대권을 저울질하고 있는 겁니다. 한덕수 대행은 내란수괴 윤석열의 최측근을 헌법재판관 후보로 지명했습니다. 헌재 내란 인사를 알박기 하려는 시도이자 헌재를 장악하기 위한 인사 쿠데타로 해석됩니다. 한덕수 대행의 이 같은 행위는 자기 자신을 내란 동조 세력이라고 인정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윤석열의 아바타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국민 앞에 석고대죄해야 할 사람이 어떻게 대선 출마를 운운합니까? 염치도 없습니다. 한덕수 대행은 스스로의 거취를 명확히 밝히십시오. 조금이라도 출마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 당장 그 자리에서 물러나십시오. 그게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자 의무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 파면 이후 용산으로 졸속 이전한 대통령실의 문제점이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비정상의 정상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용산은 대통령실과 국방부, 합동참모본부가 모여있는 곳입니다. 이런 위치적 특성은 안보에 취약합니다. 미사일 한두 발이면 국군 통수권자는 물론 군 지휘부 모두가 위태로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런 환경에선 군사 쿠데타의 DNA가 자라기 쉽습니다. 군에 둘러싸인 대통령실은 독재라는 자기만의 성을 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국민과의 소통을 단절시키고 권력을 사유화할 수 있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번 12.3 내란의 시도 용산으로 대통령실을 졸속 이전 때부터 시작되었다고 보입니다. 이에 따라 용산은 대통령실로 매우 부적절합니다. 조기 대선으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 새 대통령은 용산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형편입니다. 급한 대로 업무는 그곳에서 봐야겠지만 청와대를 리모델링해 이사하거나 세종시로의 이전도 검토해야 할 때입니다. 이는 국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권력의 집중을 방지하며 민주주의의 원칙을 지키기 위한 필수 조치라는 점을 거듭 강조합니다.
6월 3일 조기 대선을 위한 민주당의 경선 규칙이 가닥을 잡았습니다. 권리당원 50%와 국민 여론조사 형식 50%를 반영해 대선 후보를 결정하려는 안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이제 공정한 경선 관리가 필요합니다. 근거 없는 네거티브 경쟁은 민주당 내부를 향해 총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누워서 침을 뱉는 행위입니다. 앞으로는 정책 경쟁을 통해 깨끗하고 당당한 경선이 자리 잡길 바랍니다. 그것이 당원의 뜻이자 국민의 뜻입니다. 그것이 최고의 경쟁력을 갖춘 후보를 뽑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민주당은 내란 종식과 사기 민주정부 출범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